예, 안녕하세요. 저는 유한양행 홍보팀에 근무하는 이경섭이라고 합니다. 저희 유한양행은 1926년도에 창립이 된 회사고요. 그 당시 일본 식민지 시절에 저희 국민들이 건강하지 못한 모습을 보고 저희 창업자이신 유일한 박사님이 건강한 국민만이 다시 나라를 찾을 수 있다는 그런 일념으로 국민들을 위해 가장 좋은 상품을 만들어 국가와 동포에게 도움을 주자라는 그런 정신으로 창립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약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조해서 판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유한양행 홍보팀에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예, 홍보 파트, 광고 파트, 제작 디자인 파트, 사보 파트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홍보 파트는 회사를 홍보하는 대외 업무, 특히 기자들과 만나서 그 대외 업무를 하는 홍보 파트가 있고요. 그다음에 광고 파트는 유한양행이 TV나 라디오, 인쇄 매체, 신문이나 잡지에 그런 광고를 내는 그런 광고를 집행하는 광고 파트. 그리고 제작 디자인은 그런 광고를 내기 위해서 어떤 광고물 제작이라든가 어떤 약 포장지라든가 어떤 모든 우리 회사에 대한 디자인 업무를 지금 하고 있고요. 제작 파트는, 그 사보 파트는 회사의 사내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사내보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인을 위한 건강정보지를 발행하는 사외보가 있습니다. 사내보, 사외보. 그래서 총 그렇게 4개의 파트가 있습니다. 홍보 파트, 광고 파트, 제작 디자인 파트, 사보 파트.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유한양행 홍보팀에서는 홍보 파트, 광고 파트, 제작 디자인 파트, 사보 파트 이렇게 네 파트가 있고요. 각자 업무가 다 중요합니다. 어떤 업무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드릴 수 있는 답변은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는 저희 홍보팀에서는 그래도 홍보 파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이 회사를 알려야 되는 게 홍보팀의 주 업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좋은 이미지의 어떤 기사나 그러면 더 좋게 포장을 해서 그 대외적으로 알려야 되고, 만약에 우리 회사에 대해서 안 좋은 어떤 기사나 어떤 그런 게 나오면 그걸 조금 최대한 조금 덜 부정적으로, 조금은 뭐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기사를 뭐 조금 더 나쁘지 않게 그렇게 대외적으로 그런 업무를 하는 홍보 파트가 조금 더 중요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모든 파트가 각자의 영역에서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 유한양행 홍보팀에서는 처음 입사할 때부터 홍보팀에 입사를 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몇몇은 순환 근무에 의해서 다른 부서에서 근무를 하다가 홍보팀에 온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제작 디자인 파트 같은 경우는 어떤 좀 특별한 그런 스킬이나 그런 디자인에 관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미대 쪽 디자인 학과 특정 그런 학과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근무를 하고요. 나머지 홍보 파트나 광고 파트, 사보 파트는 특별한 전공은 제한되어 있지 않지만 지금 국문과 출신이 글을 쓰는 데는 아무래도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국문과 출신도 있고요. 신문 방송학과도 있고요. 그렇지만 뭐 저처럼 전혀 상관없는 뭐 통계학과나 경영학과 출신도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년 동안 제약 영업을 하고 있다가 4년 전에 홍보팀에 이제 발령이 난 거죠. 제가 지원을 한 게 아니라 발령이 나서 광고 업무를 1년 동안, 광고 업무를 3년 동안 하다가 이제 작년부터 지금 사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파트는 어떤 특정한 그런 그 어떤 학과 출신을 요구를 하고, 뭐 다른 부서는 뭐 회사의 어떤 TO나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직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네 가지 파트 업무가 다 중요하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는 홍보 파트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홍보 파트에 대해서 잠깐 요 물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홍보 파트는 크게 기자나 대외적으로 사람을 좀 만나야 되는 업무거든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 기자들을 만나면 우리가 뭐 소위 말하는 갑과 을의 관계에 있을 때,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뭐 갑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떤 친화력이 있어야 돼요. 그 친화력으로 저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강력한 어떤 relationship을 가지고 있어야 내 사람을 만들 수 있고, 그 사람에 대해서 물론 이제 기사라는 거는 기자가 기사를 써주는 거지만 모든 기사를 기자가 다 쓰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보도자료라는 걸 미리 이렇게 언론사에 배포를 하거든요. 그럼 그 기자도 그런 자료를 보고 기사를 쓸 때가 있는데, 그런 보도자료를 기사를 쓰려면 글을 조금 쓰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홍보 파트에는 그 국문과 출신 직원도 있고, 그래서 글을 쓰는 능력과 그리고 사람을 내 사람으로 당길 수 있는 친화력, 그것도 하나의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홍보팀 기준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4년제 대졸 출신을 지금 선발하고 있습니다. 예. 과는 특별히 그 제작 디자인 파트를 제외하면 홍보 파트, 광고 파트, 사보 파트는 그렇게 특정 과를 요구하진 않고요. 물론 이제 고려는 하겠지만 딱 명시하지는 않습니다. 4년 대졸자. 예, 일단 홍보팀을 목표로 한다면 뭐 가깝게는 뭐 학교 신문 학생 기자를 간접 경험, 뭐 그게 뭐 간접 경험일 수도 있고 직접 경험일 수도 있고요. 학생 기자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공통, 그 불멸의 진리, 책 많이 읽으시고요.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어떤 친화력을, 근데 뭐 친화력을 어떻게 배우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꼭 홍보팀 취업이랑은 관련은 없지만 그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관점을 좀 넓게 가지기 위해서, 또 학생 때 아니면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여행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게 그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학생 기자 그런 경험과 책 많이 읽는 거, 그리고 명확히 특정할 수는 없지만 이제 친화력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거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특정 분야의 책은 없고요. 다양한 책을 두루 섭렵. 그러니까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잡학다식인데요. 어떤 분야에 대해서 뭐 깊게 깊게 알고 있으면 더 좋겠고, 그렇다고 저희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깊이 아는 그런 걸 요하는 그런 그 파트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자가 어떤 경영에 대해서 물어보면 경영, 어떤 연구 개발에 대해서 물어보면 연구 개발. 그러니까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기자들은 저희한테 질문을 하거든요. 그럼 사전에 뭐 좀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전반적인 지식이 얕지만 많이 알 수 있는 그런, 그래서 뭐 특정된 추천하고 싶은 책보다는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책을 많이 읽는 게 뭐 준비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렵습니다. 제가 이걸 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사보를 하면서 저는 그 셀러브리티를 몇 명 인터뷰를 해봤거든요. 사실 저도 질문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질문만 읽었지 대답하는 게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사람들이야 뭐 이렇게 인터뷰를 많이 해봐서 조금 쉬웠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우리 학생분에게 도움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꼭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아, 이게 정말 쉽지만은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있으면 상대방한테 메이크업 좀 하라고 미리 말씀해 주세요. 예, 우리 학생들 아주 지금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인생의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본인은 정작 그게 최고의 시간인 줄 모르고 아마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특히 요즘에 욜로라는 그런 말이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데, 지금 대학생 때 누릴 수 있는 자유와 시간과 그거를 잘 누리면서, 학생의 본분은 공부입니다. 공부. 일단 자기가 해야 될 공부를 정말 철저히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전문적인 어떤 깊이가 있는 학생이 되시고, 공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시간을 만드셔서 여행도 하시고 재밌는 취미와 연애와 다양한, 그러니까 그 시간을 즐기라는 겁니다. 저도 대학 생활을 했지만 지나고 나면 그 시간이 그렇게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학생들이 본분으로서 할 일은 열심히 하고 공부입니다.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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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취직을 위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요. 취직을 위해서도 영어를 해야 되고요. 자기 해야 될 맡은 바 본분은 다 하지만 그 나머지 시간이 없더라도 시간을 만들어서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재밌어 해야 될 건 뭔지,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재밌어 해서 내가 이걸 직업으로 택하게 될 때 내가 뭘 잘하는지 자기에 대해서 잘 분석을 해야 됩니다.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 한번 직장을 잡으면 30년을 일을 해야 되는데 적성에도 안 맞는 일을 내가 택하게 되면 그 일을 30년 동안 해야 됩니다. 그럼 인생이 즐겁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재미있어 하는 게 뭔지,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잘 생각해서 대학을 졸업하시고 앞으로 사회에 나왔을 때 내가 재미있고 잘할 수 있는 일을 택해서 그렇게 재밌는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